여러분의 원더굿라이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폭스바겐 할인 프로모션이 드디어 공개가 되었습니다. 네, 우선은 네, 아이디 포부터 역대급 할인이 들어가는데요. 네, 우선 보조금까지 이런 식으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역마다 예를 들어서 광명시 이런 곳은 천칠백만 원까지 프로모션을 포함해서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어서 네, 여러분들이 최대 네, 사천삼백만 원, 서울, 경기, 수도권 사시는 분들이 네, 요 정도의 할인을 받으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네, 완전 서울 사시는 분들도 사천오백만 원이 네, 여러분들이 구입하실 수 있는 금액이에요. 거기다가 취득세 요런 것들을 다 포함해서 사천칠백만 원까지 할인을 받으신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리스렌트 진행 시에 보조금 오백육십육만 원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현금, 렌트리스 포함해서 리스 진행 시에는 거의 천육백만 원 이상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오 년 전까지만 해도 운용리스의 금리는 십일 퍼센트, 십삼 퍼센트 요 정도까지 나와 있었어요. 네, 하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이 차량을 즉시 운용리스로 구입을 하셔도 보증금 사십 퍼센트, 잔존가치 사십 퍼센트, 그러면은 내가 무료로 인수하는 꼴이죠. 선납금은 사실 유리하지 않아요. 굉장히 불리한 조건이고, 보증금으로 넣으시고 여러분들이 바로 인수를 하는 방법, 그러면은 월 리스료가 육십오만 원밖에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할부랑 이렇게 비교를 해봤는데 육십사만 원대, 네, 수입차는 금리가 약간 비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육십사만 원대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폭스바겐 파이낸셜을 사용 시에는 네, 제가 이렇게 견적을 네, 폭스바겐 지점에서 네, 이렇게 견적을 요청했고요. 네, 여러분들이 리스 같은 경우는 네, 이천만 원을 납부하고 육십오만 원이었는데 네, 이런 식으로 이천오백칠십사만 원을 납부하고 육십사만 원 정도가 나오네요. 그래서 네, 여러분들이 만약에 개인이신 분들도 할부랑 꼭 비교를 해보셔야겠지만 네, 할부도 여러 군데 여러분들이 비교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파이낸셜 견적도 꼭 받아보시고 네, 저희 일오칠칠 팔삼일구 위 번호로 문의를 주셔서 네, 리스 견적도 꼭 받아보셔서 여러분들이 유리한 쪽으로 들어가시는 게 당연히 좋죠. 네, 하지만 네, 이런 경우에는 캐시백을 받고 일시불로 여러분들이 구입하시는 방법도 나쁘지 않은 선택인 것 같아요. 네, 아니면은 보증금 사십 퍼센트를 넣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십육 퍼센트만 추가로 내고 인수하는 방법, 그러면 월 오십이만 칠천 원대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네, 굉장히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 완전 무보증으로 여러분들이 하고 반납을 하시겠다. 네, 이런 경우는 사업자 경비 처리 받는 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방법이에요. 네, 그래서 이렇게 폭스바겐 아이디 포, 네, 굉장히 이쁜 차종을 여러분들이 직접 구입이 가능합니다. 내부도 네, 굉장히 깔끔하다고 이렇게 극찬을 받고 있어요. 네, 그런데 여러분들이 지금 테슬라 조건이 더 좋은 경우도 많아요. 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달에 일 등을 비엠더블유 벤츠를 제치고 일 등을 했었죠. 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약간 출고 시기가 약간 늦어지면서 인기가 많다 보니까 네, 지금은 삼 위 정도를 차지하고 있는데, 네, 이런 차량도 지금 특가 상품이 있습니다. 네, 보조금 당연히 다 받으실 수 있는 상품들이고, 모델 쓰리 그리고 모델 Y 요런 차종들을 여러분들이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이 가능해요. 차량 가격도 테슬라에서 굉장히 많이 낮췄기 때문에 네, 보조금 오십오만 원을 포함해서 네, 지금은 자동차세 이것도 포함이에요. 네, 리스 견적이고요. 오천이백구십구만 원 기준으로 보증금 사십 퍼센트를 납부하고 육십 개월 기준으로 월 오십사만 원이면 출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네, 굉장히 좋은 조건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아직 나는 전기차가 아니다 라고 했을 때 네, 지금 기준으로는 그랑콜레오스 굉장히 좋은 조건이에요. 연 오천 킬로미터로 제가 제한을 뒀지만 인수형이라서 이거는 안 보셔도 되고요. 네, 왜냐면은 보증금 사십 퍼센트, 만기 인수금액 사십 퍼센트, 보통 사천사백짜리가 아니고 한 삼천오백짜리가 요 금액이 나오는데 네, 천칠백을 넣고 무료로 인수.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할부로 구입했을 때 똑같이 천칠백육십삼만 원을 넣고 육십이만 원 정도가 나오잖아요. 근데 장기 렌트는 보험료, 자동차세까지 다 포함한 견적으로 오십이만 사천 원이 나옵니다. 네, 제가 임의로 사백만 원, 총 네, 월 팔십만 원 정도가 나오는 기준으로 사백만 원으로 책정을 했는데요. 이거보다 장기 렌트가 월등히 저렴한 견적으로 출고가 가능하니까요. 네, 할부 대비 육백만 원 이상 보험료가 비싸신 분들은 천만 원까지도 차이가 나기 때문에 사회초년생들 이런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을 해드리는 차종이고요. 네, 제 영상은 이렇게 백 퍼센트 광고이지만 네, 여러분 그리고 여-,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분들까지 제가 최선을 다해서 가장 저렴한 견적으로 차량을 구입할 수 있도록 제가 영상으로 보답드리니까요. 네, 신차 구입 문의 일오칠칠 팔삼일구 그리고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네, 앞으로도 이렇게 좋은 차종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께 견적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투아렉 지금 수당 포기 시 요걸로 보면 돼요. 자사는 이천백육십칠만 원, 타사는 천구백오십만 원 이렇게 할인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할인 후 가격 팔천팔백만 원대로 여러분들이 구입이 가능합니다. 네, 그런데 마찬가지로 이것도 적용 금리가 삼 점 이팔 퍼센트 굉장히 저렴한 조건으로 여러분들이 네, 구입이 가능한데 보증금 사십 퍼센트, 잔존가치 사십 퍼센트를 맞춰서 여러분들이 네, 들어가는 총 비용 같은 경우에 네, 사십팔 개월 동안 백이십오만 원씩 거기다가 내가 인수를 하는 데까지 구천오백만 원밖에 들지가 않아요. 네, 그런데 제가 이거는 잠깐 잘못해서 월 칠천만 원이라고 네, 이렇게 하긴 했는데 그래서 다시 이렇게 지피티한테 조정을 해달라고 했어요. 일 년에 순이익이 팔천만 원 분들이 얼마나 경비 처리를 받을 수 있는지. 네, 리스는 리스료 팔백만 원이 초과되는 상품들은 총 계속해서 이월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추가로 여러분들이 사업장을 유지하는 한 이월 삼 년치까지 경비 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네, 사업장에 따라 다르지만 네, 이렇게 진행 중에 구백만 원, 네, 총 여러분들이 경비 처리를 받으실 수 있는 기준이 이천삼백구십이만 원이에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총 이득을 보시는 게 네, 일, 사 년차 일 년에 뭐 이백삼십만 원, 그 다음에 오, 육 년차에 이백십만 원, 칠 년차에 이백만 원, 요 정도의 절세 금액. 리스는 구십삼 퍼센트가 절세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천사백까지, 요즘에 지피티에 여러분들이 물어보시면은 거의 세무사급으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꼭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골프 지금 칠백만 원까지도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골프 구입을 요망하시는 분들 네, 꼭 문의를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난달 대비 거의 이삼백만 원 할인이 늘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사실, 어, 요런 거는 리스가 조금 비쌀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오히려 사천오백만 원대 완전 무보증 견적도 오십오만 원대로 출고가 가능합니다. 네, 차량 가격이 보통 삼천오백짜리가 오십오만 원이 나오는데 네, 이거는 사천오백짜리 거의 옵션이 웬만한 옵션들이 다 들어간 차종인데도 불구하고 오십오만 원대 완전 무보증 무선납으로 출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네, 여러분들이 이 조건 굉장히 좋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아틀라스 이렇게 이천이십육 년 올해의 차를 수상을 받았다고 하는데 네, 이것도 할인이 완전 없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자사 십 퍼센트 그리고 타사 현금 팔 퍼센트까지 할인이 들어갑니다. 네, 오늘 프로모션 폭스바겐 할인 프로모션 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